국민연금을 고삼 때부터 가입하셔라 라고 말씀하신 걸로 아는데 이거 뭐 너무 이른 거 아닌가요?
네. 어, 사실은 고삼 때부터 가입을 하되 한 번만 납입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국민연금이 뭐 좋다 안 좋다 얘기들 많이 있잖아요.
아,
나중에 뭐 고갈된다 어쩐다 그런 소리들이 있는데 그거는 차치하고 우리가 선택지를 하나 더 가져가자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국민연금의 기능 중에는, 제도 중엔 추후 납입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음.
말 그대로 추후에 납입할 수 있는 제도인데 그 추후에 납입할 수 있는 게 어떤 돈이냐면 내가 국민연금을 냈다가 안 냈다가 냈다가 안 냈다가 할 수 있잖아요. 그럼 냈다가 안 냈다가 하는 요 안 냈다가의 이빨 빠진 구간, 요거를 나중에 내 선택에 의해서 낼 수가 있는데 일단은 한번 낸 이력이 있고 그 다음에 언젠가 한번 또 내야 이 구간이 생기죠.
음. 어. 네.
그래서 그 한번 낸 구간을 가장 처음 찍을 수 있는 게 바로 십구 세가 되자마자.
아, 성인이 되자마자.
그, 그렇죠. 그 이력을 한번 남겨놓으면 뭐 스물다섯 살에 취업을 하든 서른 살에 취업을 하든 언젠간 취업을 해서 국민연금을 납부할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그러면 요 중간에 이빨 빠진 구간이 생길 거고 그걸 이제 최대 거의 십 년까지를 나중에 낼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 십구 세에 이걸 한번 안 찍어 놓게 되면 나는 국민연금 처음 가입한 게 첫 취업 때가 될 겁니다.
음. 네. 그렇죠.
그럼 그 이후에 뭐 이빨 빠진 구간이 생기냐 안 생기냐 그건 모를 일인데 내가 돈이 있다고 나중에 가서 어, 돈 좀 모아놨어.
음.
근데 노후 준비가 아, 좀 안 된 것 같고 그때 가니까 국민연금 제도가 좀 좋아져가지고 어, 이건 납입하면 좋은 거였을 텐데 후회해봐야 답이 없잖아요. 그래서 나중에도 납입할 수 있는 어떤 선택지를 나한테 하나 주자.
아.
음, 그런 의미에서 만약에 부모님들께서 여유가 되신다면 <laughs> 십구 세가 될 때, 이제 성인이 될 때 아이 이름으로 한 번 딱 뭐 한 구만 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요.
음. 음.
그것만 납부 한 번만 해놓고 흔적만 남겨주시면 나중에 가서 돈을 벌었을 때 이 국민연금을 납부할까 말까 그거에 대한 선택지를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럼 이제 상식적으로 그렇게 만 십구 세, 만 십구 세가 아니라 보통 십구 세가 딱 됐을 때 한 번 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리고 십 년 뒤에 이제 취업을 했어요.
네.
그래서 한 뭐 한 이십 년 정도 사회생활을 해가지고 그렇다면 총 납입 기간이 삼십 년이 되는 건가요, 그러면?
음. 아니죠. 어, 나중에 이걸 채워넣으면 삼십 년이 되는 거고.
채워넣는다는 게 어떤, 네.
그러니까 십구 세가 됐을 때 한 번 딱 내고 십 년을 비웠어요.
네. 네.
그 다음에 삼십 세 정도가 됐을 때 이때부터 이십 년을 넣었다.
네. 네.
그러면 사실은 이십 년하고 한 번이잖아요. 그 중간에 십 년이 비어있는, 이 비어있는 기간을 내가 국민연금 수령하기 전까지, 그러니까 한 육십 세 전까지는 언제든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네. 네. 아, 뭐, 일, 뭐, 이렇게 한 번, 한 번에 뭐 무슨, 아, 그렇게, 어, 아, 그럼 얘기가 좀 달라지네요.
한 번에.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네, 돈만 있으면 무슨, 아, 야, 일시금 내가 목돈이 한 삼천만 원 있는데 이거 사실 삼천만 원으로 어떤 금융상품 굴려봐야 이게 내 노후에 큰 도움이 될까?
어. 음.
이거 갸우뚱하잖아요. 근데 국민연금은 아시다시피 효율이 너무 좋거든요.
음, 어떤 금융상품보다 효율이 좋기 때문에 고갈의 위험이 있는 거고, 많이 주니까. 적게 받아서 많이 주니까.
음.
근데 그거를 나중에 가서 목돈이 생겼을 때, 물론 그게 아 진짜 지금 꼭 써야 될 생활비, 난 이 돈밖에 없어 생애 전부 뭐, 그런데 그런 것들은 못 넣겠지만 아 여유 자금이 좀 있는데 이걸 어디에 넣을까 라고 할 때 국민연금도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아. 만약에 그러면 십만 원 넣었어요.
네.
그렇다면 십 년 후에 넣으면은 그 공백 기간이 십 년이니까 그렇다면은 월 십만 원씩 십이 개월, 십 년 한 백이십만 원 일월 납부를 하면은 다 납입 기간이 인정된다 그 말이죠?
네. 그렇죠. 어, 근데 그걸 그때 가서 십만 원을 넣을 수 있느냐 아니면 이십만 원을 넣을 수 있느냐는 당시에 내가 얼마를 가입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넣을 수가 있어요.
오, 네. 아, 그럼 십만 원을 내면 십만 원까지만 낼 수 있다.
그때 당시에, 그쵸. 그때 당시에 육십 세가 됐을 때 한 달에 십만 원씩 내고 있다면 이건 십만 원씩 곱하기 십 년을 할 수 있는 거고, 만약에 돈을 좀 많이 벌어서 삼십만 원씩 내고 있다면 삼십만 원 곱하기 십 년 할 수 있는 거고, 만약에 돈이 안 벌고 있어서 국민연금 가입을 안 하고 있다.
아, 네. 어, 음,
그럼 임의가입이라고 해가지고 그때 가서 내 맘대로 가입 금액을 조절할 수 있거든요.
어,
사실 대부분 이 상태에 해당이 되죠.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납입을 지금 삼십만 원씩 가입할래? 곱하기 십 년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때 유연하게 모든 걸 상황을 선택할 수 있으니까 음, 그게 장점인 거죠.
음,
그래서 한 번은 일단 넣어 놓으셔라. 어, 그게 십만 원 넣는다고 해가지고 우리 뭐 인생이 크게 달라지진 않잖아요. 근데 나중에 가서 이런 좋은 선택지가 생기니까, 그 사실은 이걸 돈 많으신 분들이 악용을 했어요.
그렇죠. 음. 아,
그러니까 악용 아닌 악용이죠. 이용이죠. 사실 좋은 활용인데, 이게 지금 제가 십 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네.
최대가. 최대 한도가 없었습니다.
없었어요?
없었어요. 없다 보니까 돈이 많으신 분들이 어?
<laughs> 네.
노후가 됐을 때 야, 그럼 빵꾸난 거 이거 다 채워 넣으면 되겠네. 왜 금리도 낮고 그런데 일억 같은 거 어디 뭐 일억 정도 되는 돈을 큰 돈인데 은행에 맡겨봐야 뭐 이자도 찔끔 나오고, 보험사에 넣어놔봐야 얘네들 뭐 수수료 떼고 뭐 별로 주지도 않고.
아, 그렇죠.
근데 같은 돈을 국민연금에 몰아넣으니까 갑자기 몇백만 원씩 연금이 나오니.
야, 이거 완전 그냥 연금, 연금 완전 복권이네요, 거의.
그렇죠. 그걸 목돈으로 그렇게 활용할 수 있다 보니까 이걸 아 이거는 취지 안 맞다 해가지고 최대 딱 십 년 미만의 기간 동안, 그러니까 백십구 개월까지만 넣을 수 있도록 바뀌었어요.
어, 아,
어떻게 보면 좀 하, 아쉽긴 한데 <laughs> 그만큼 좋은 제도니까 돈 많으신 분들이 그런 것도 잘 알잖아요.
어, 음.
그렇게 활용을 하셨었습니다.
아, 맞아요. 네. 음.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사실 나중에 정말 수령했을 때 금액이 상당히 많이 차이 나겠네요.
그렇죠. 그 선택지를 지금 가져가는 게 아니라 나중에 선택할 수 있는 거니까 한 번만 딱 납입하시고 어, 그때 가서 선택하셔라.
네. 어,
그렇습니다.
국민연금을 받으려면 십팔 세부터 가입해야 되는 소리가 있거든요.
네. 네. 국민연금은 음, 십팔 세부터 이제 가입 자격이 주어지죠.
네. 네.
그런데, 어, 사실 뭐 십팔 세부터 이십칠 세까지는 학생 대부분이잖아요. 학생. 소득이 없는 경우에는 국민연금 가입 의무는 없어요.
음.
안 해도 돼요.
네.
그런데 국민연금의 공식을 보면 국민연금은 많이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래 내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네.
이게 사회복지제도다 보니까 일반 연금하고 좀 달라요.
그래서 오래 내는 것이 유리한데, 그러면 십팔 세부터 육십 세까지 낸 친구들은 사십이 년을 내는 거고, 직장 생활을 뭐 이십 대 후반에 뭐 아니면 뭐 취직이 안 돼가지고 삼십 대 초반에 시작한 친구들인데 오십오 세 잘렸다.
와, 진짜 많이. 네.
그러면 이십오 년밖에 못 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러면 사실상 뭐 비슷한 금액을 낸다 하더라도 길게 내는 사람들이 훨씬 유리하니까.
음.
그래서 십팔 세 될 때부터 국민연금을 가입시켜주는 주는 것이 어떨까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한 거고.
아.
음. 그런데 이제 사실 뭐 지금 젊은이들은 국민연금 나중에 기금이 고갈되니까 뭐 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거 뭐 이런 얘기 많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매달 내라는 것이 아니라 십팔 세에 가입을 하고 그리고 한 달치만 내라.
아. 네. 아.
왜냐면 한 달치가 구만 원이거든요, 최저가.
네.
그럼 한 달치 구만 원 내고요. 다음 달부터는 안 내도 돼요.
일 년에 그럼 한 번만 내라는 건가요?
그냥 십팔 세 되는 생일날 한 번 내고 끝.
네. 아, 아.
음. 그리고 끝 나는 거야, 그냥.
네.
그러고 나서 나는 안 내는 거야, 그냥. 왜냐면 학생이고 내가 돈이 어딨어요.
음.
근데 얘가 이제 십 년 후에 스물여덟 살이 돼가지고 취직을 해요. 어. 취직을 하면 이제 직장에서 월급 받기 때문에 국민연금을 자동으로 뛰어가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젊은이들이 이십 대 후반에 직장 취직할 때가 국민연금 가입 첫 달이에요.
음.
그런데 나는 십팔 세에 한 달치를 냈잖아요.
그렇죠.
그죠?
네.
지난 십 년간 내가 안 냈을 뿐이지 한 달치 냈잖아.
네.
얘는 가입 기간을 추후 납부를 하게 되면 나중에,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내가 이 안 낸 기간에 대해서 추후 납부를 하게 되면 이 가입 기간을 인정해줘요.
아. 아, 진짜요?
네.
오.
그런데 십팔 세 한 달치를 안 냈어.
네.
그럼 가입을 안 한 거죠.
네네.
그리고 이십팔 세 처음 가입한 애들은 이 지난 십 년치에 대한 추후납 가능성이 없어요.
네.
추납이 불가능해요.
어.
그러니까 옵션이에요. 나중에 내가 추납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
그렇죠.
근데 십팔 세에 구만 원 한 달 낸 친구들은 나중에 내가 할 수 있는 거고, 국민연금이 음. 앞으로 좋아질지 안 좋아질지는 알 수 없으나 어쨌든 좋다면은 내가 더 많이 늘리고 싶잖아요.
네네.
그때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단돈 구만 원에 사는 거예요.
아, 되게 괜찮네요. 말 들어보니까.
괜찮죠?
어, 그럼
그래서 이 얘기 그 옛날에 이재명 그 성남, 성남시장 시절에 그런 공약 내, 내세운 적 있잖아요.
네.
성남시에 있는 십팔 세 젊은이들은 국, 뭐 시에서 다 구만 원씩 내주겠다.
아, 진짜요?
예, 그런 공약도 내세운 적이 있어요.
오, 되게 파격적이네요. 어.
음. 제도를 그만큼 해주는 것이 나중에 유리해지는 거니까. 물론 나중에 기금이 고갈되고 못 받고 이건 두 번째 문제고, 그거는 가봐야 아는 거고.
그렇죠. 네네.
근데 구만 원 내고 그런 권리를 취득하는 건 좋은 거죠. 그래서 꼭 하셔라.
어. 근데 궁금한 게 그러면은 한 직장인 때 예를 들어서 뭐 진짜 십팔 세보다 십 년 후인 이십팔 세에 그때부터 그냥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자동적으로 내는 사람이랑 그 다음에 십팔 세에 일단 내놓고 나중에 이제 추후 납부한 사람이랑 나중에 그런 산술적으로 연금 수령액이라든지 그게 어느 정도 차이가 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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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실제로 이십팔 세, 똑같이 이십팔 세 시작해서 오십팔 세까지 내면 삼십 년 내는 거고, 십팔 세 시작하는 애들은 사십 년을 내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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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면 연금액이 삼십 년 낸 사람하고 사십 년 낸 사람하고 삼분의 사가 그러니까 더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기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실제로 삼분의 오, 삼분의 육이 올라가요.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그만큼 국민연금 제도가 가입 기간 늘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때에 있어서 좋은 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십팔 세 국민연금 한 달치 내주는 거다.
음. 어, 상당히 좋은 꿀팁입니다. 저도 나중에 자식들이 많이 크면은 <laughs> 그때 그렇게 해보면 좋겠네요.
음. 네, 아니, 뭐 리더님도 그 주변에 조카 있잖아, 조카.
네. 네. 네, 네.
뭐 아는 사람의 뭐 학생들 다 지금 십팔 세면 고삼이에요, 고삼.
어. 그러네요.
얘네들은 생일날 무슨 뭐 꽃 주고 뭐 향수 주고 이럴 때가 아니에요.
음. 음.
생일날 바로 국민연금공단 데려가서 구만 원만 내고 오는 거예요, 그냥. 그건 미래 나도 모르겠다, 그냥. 그들 내든 안 내든 그건 모르겠는데 일단 부모가 할 일은 한 달치만 내주는 거예요, 그냥.
그렇죠. 국민연금, 뭐 가장 기초적으로 보장이 되는 연금 중에 하나인데 이거를 약간 더 받는 법이 있다라고 책에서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 얘기 좀 들려주세요.
그러니까 이제 국민연금은 어떻게 하면 많이 받을 수 있냐면 많이 넣거나 아니면 가입 기간을 늘려야지 많이 받는데, 많이 넣는 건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음.
우리가 월급을 받으면 구 퍼센트를 국민연금으로 내는데 사 점 오 퍼센트는 회사에서 내주고 사 점 오 퍼센트는 개인이 냅니다.
그렇죠.
따라서 뭐 내가 금액을 많이 내고 싶다 그래서 내지는 못하지만 일단 가입 기간을 늘리는 거는 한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반환일시금 반납이라는 제도가 있고요.
음.
그다음에 추납이라는 제도가 있고, 그다음에 임의 계속가입이라는 이 세 가지 제도가 있는데, 일단 반환일시금 반납은 지금 뭐 오십 대 이상 분들은 해당 사항이 있을 수 있는데요. 예전에는 구십구 년 이전에 어, 직장 가입자였다가 그 탈락을 하게 되면 국민연금 냈던 거를 일 년 후에 돌려줬습니다.
오.
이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그런 케이스인데요.
네.
처음에 일반 직장을 다녀서 직장 가입자였는데 그 회사를 퇴직하고 제가 외국계 보험회사에 가면서 직장 가입자가 아니라서 일 년 후에 그 반환일시금을 돌려받은 게 있습니다.
음.
그게 이제 받은 금액이 한 사백이십만 원 정도 이렇게 됐는데요. 저도 까맣게 잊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한 몇 년 전부터 계속 은퇴재무 설계 강의를 나가다 보니까 어, 저도 이제 반납 이게 있었던 것 같아갖고 확인을 해보니까 어, 사백이십오만 원 정도를 제가 그 받은 게 있더라고요.
음.
그럼 이거를 이제 내가 반환을 하면 어떻게 되냐 했더니 그동안 이자가 붙어서 한 천오십만 원 정도를 제가 반환을 해야지 그 기간을 살릴 수가 있어갖고 이렇게 되는데, 그럴 때는 이제 뭐를 이제 여쭤봐야 되냐면 내가 이렇게 이자를 내면서까지 살려갖고 나한테 이득이 되는 게 뭐냐, 이 부분을 따져야 되거든요.
아.
그래서 따져보니까 제 연금액이 매월 삼십만 원이 늘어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렇죠.
아, 받는 게요.
구십구 년 이때는 소득대체율이라는 게 있는데 그분이 칠십 퍼센트를 적용받았습니다.
오. 네네. 음.
굉장히 뭐냐면 낸 돈 대비해서 이제 금액을 많이 주는 분인데 지금 한 사십삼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근처거든요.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까 제가 삼 년만 받으면 그 이후부터는 무조건 국민연금 받는 게 이득이에요.
어.
그래서 일단 일 번 뭐냐면 저처럼 과거에 직장가입자였다가 반환일시금으로 받으신 게 있는데 아직까지 반납을 안 하신 게 있다.
음.
그러면 이자는 아마 붙었을지언정 국민연금관리공단이 좀 확인하셔갖고 그거를 살렸을 때 내가 어떤 효과가 있는지 판단한 다음에 이익이 되는 효과가 있으면 그걸 살리는 게 첫 번째 가입기간을 늘리는 거고요. 음. 추납 같은 경우는 계속 직장을 다니신 분들은 해당 사항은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 직장을 다니다가 뭐 직장을 그만둬서 전업으로 이렇게 돌아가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음.
납입이 유예돼서 그 기간 동안 국민연금을 안 내신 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몇 년 전에 어떤 그게 유행했었냐면 강남 사모님들의 재테크 해갖고 추납 재테크가 한참 열풍이 일어났습니다.
어.
그동안 안 냈던 걸 한 번에 내갖고 국민연금을 좀 많이 받는 어떤 이게 되니까, 왜 그러냐면 국민연금 무조건 소득이 많던 소득이 적던 내가 낸 거보다 무조건 많이 받기 때문에 그 기간을 일시금으로 내서 이렇게 살리다 보니까 이게 무슨 형평성 문제가 생긴다.
음.
그래서 법이 바뀌어갖고 지금은 최대 십 년, 백십구 개월까지는 추납을 할 수 있으니까 혹시 그런 기간이 존재하신다 그러면 저는 그 기간을 좀 살려서 어, 국민연금 가입기간을 늘려서 이렇게 받으시는 게 좋고요.
음. 아.
그래서 제가 빼먹었지만 하여튼 가입기간 이십 년이 지나가면 대략 연간 일 년당 오 퍼센트씩 연금이 증액이 됩니다.
어.
따라서 연금을 기-, 가입기간을 늘리는 게 이제 상당히 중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임의 계속 가입이라는 게 있는데 국민연금 만 십팔 세에서 만 육십 세까지가 의무가입 기간입니다. 그 이후는 돈을 안 내셔도 돼요.
어. 네.
하지만 그 이후에 이제 돈을 계속 낼 수 있는 제도가 임의 계속 가입인데, 보통은 국민연금은 가입기간이 십 년이 넘어야지 연금을 수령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십 년이 안 되기 때문에 그 가입기간을 채우려고 임의 계속 가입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언제까지냐? 만 육십 세가 지나서 노령연금 받기 전까지 어, 그 기간 동안 연금, 저기 연금을, 국민연금 보험료를 내면 되거든요. 임의 가입하면 뭐 최소 지금 보험료가 한 월 구만 원 정도. 음. 그래서 가입기간을 늘려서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고, 가입기간을 다 채우신 분들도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연령별로 국민연금 받으시는 기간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뭐 만 육십삼 세, 만 육십사 세니까 혹시나 가입기간을 늘려서 더 받을 수 있다면 저는 임의 계속 가입을 해서 연금을 더 많이 수령할 수 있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음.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반환일시금 반납, 그다음에 추납, 임의 계속 가입, 이렇게 돼서 가입기간을 늘려서 매년 이십 년 이상 지난 다음에 오 퍼센트 이상 연금 증액 효과를 누릴 수 있다 그러면 저는 굉장히 현재로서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까도 이제 표에서 보여주셨다시피 기대 수익률이 어느 정도 되긴 하면은 시간이 지나면 이제 복리 효과로 인해서 더 불어나기 때문에 사실 그리고 우리가 많이 느는 방법이 사실 가장 확실하긴 한데 그건 많이 벌어야 되잖아요, 사실.
아, 그렇죠.
아니면 많이 안 쓰던가.
네.
그래서 최대한 좀 가입 기간을 늘려가면서 또 나중에 많이 받는 그런 전략을 잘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